초코야. 야, 너 위험하게 왜 거기 가 있니? 어? 이 도로변까지 멀리 나오면 위험해. 가자. 집에 가자. 응? <laughs> 얘는 지금 위험한 걸 모르고 그냥 이 차가 쌩쌩 다니는 도로변까지. 야, 하루도 나타났어. 초코야. 야, 너 위험하다. 그 차가 쌩쌩 다니는데 거기로 가냐? 응? 일로 와. 아, 이 하루의 호기심. 쌩쌩 달리는 차가 너무 신기한가 봐요. 예. 야, 겁나잖아. <laughs> 겁먹고 도망가요. 자, 가자, 하루야. 하루 이리 와. 자, 초코도 빨리 빨리. 초코야, 너 자꾸 이리 나올래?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자, 가자, 빨리. 아, 걱정이에요. 이럴 땐 어떡하면 좋죠? 초코가 얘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이렇게 막 밖으로 뛰어나와요. 도로로 맨날. 응? 아, 오늘도 다른 길냥이 한 마리 죽은 걸 내가 묻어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너 왜 이러니? 응? 어디 어디 도로 그렇게 위험한 데로 가면 차에 치이잖아. 아유, 나 정말 못 살아. 응? 초코야, 너 얼마나 저 차가 무서운지 아니? 응? 겁도 없이 그게 장난감인 줄 알아? 자, 저쪽으로 오면 안 됩니다. 자, 안전한 곳에 가서 놀아요. 알았지요? 야, 저 하루 따라 초코가 그냥. 자, 우리의 안전한 화단으로 뛰어가서 놀도록 합시다. 음. 자, 오늘은 어, 위험한 도로로 마구 달려나가는, 아휴, 나 못 살아 정말. 이 겁없는 초코를, 아유, 또 달려가요. 잡아오면 또 나가고 잡아오면 또 나가고 이럴 땐 어떡해요? 초코야! 야, 나 진짜, 아, 진짜 말 안 듣는 꼬맹이 같아. 이렇게 차가 슝슝 다니는 도로변으로 자꾸 나오다니. 야, 초코, 너 뭐냐? 응? 너 자꾸 위험한 데 나올래?
아, 진짜 말 안 들어. 야, 위험하잖아. 오, 정말 이게 차가 막 무섭지도 않나 봐. 얘는 호기심이 이렇게 많아. 가자, 가자. 이제 진짜. 진짜 가자. 응? 초코야, 이제 진짜 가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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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었습니다. 어, 우리 겁없는 초코. 에, 에, 달리는 초코를 찍었습니다요. 안녕. <laughs> 안 가려고 난리야. <laughs> 계속 도망다녀, 이거. 아유, 정말. 야, 나무 위에 또 기어 올라가. 어, 진짜. 다람쥐 같이. 여기가 무슨 안전한 숲속인 줄 아냐? 여긴 도심지야. 차들이 쌩쌩 다니는 위험한 곳에 이렇게 겁도 없이 뛰어다니고 정말. 응? 아, 이제 도망간다. <laughs> 네, 안녕. 감사합니다. 안전한 곳에서 놀아요.